안녕하십니까. 12월 8일 월요일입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됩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복된 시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산책은 잠언 23장 4절 5절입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아멘. 잠언에는 재물에 관한 말씀이 참 많이 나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재물에 대한 욕심을 많이 가지면 안 된다 하는 말씀, 또 그 재물은 잘 사용해야 한다 하는 사용에 관한 말씀, 그리고 또 재물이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가난한 사람도 있는데 이들 사이의 관계에 관한 말씀 등등 재물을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말씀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심각한 것은 소유욕에 관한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과도한 욕심은 그 사람의 인생을 무너뜨리게 되어 있죠. 그래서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애쓰다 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는 수고한다는 뜻입니다. 우리 인생이 왜 이렇게 피곤하고 힘들까 하고 들여다보면 뜻밖에도 그 소유욕이 과다해서 부자 되려고 애쓰는 과정에서 수고를 많이 하면서 고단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4절을 조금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른 번역본 성경을 몇 군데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쉬운 성경을 보면 부자가 되려다 건강을 해친다. 분수에 맞게 사는 지혜를 배워라. 현대인의 성경은 부자가 되려고 너무 애쓰지 말고 자제하는 지혜를 가져라. 새번역 성경은 부자가 되려고 애쓰지 말고 그런 생각을 끊어버릴 슬기를 가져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쨌든 재물에 대한 지나친 욕망은 건강을 해치기도 하고 또 삶을 피곤하게 만들기도 하니 있는 것으로 만족하면서 자제하는 지혜를 가져야 된다고 충고하고 있는 것이죠. 또 재물에 대한 과도한 욕심을 갖지 않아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는 5절에 보면 그것이 허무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날개가 달려서 날아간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어요. 5절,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애써서 모아서 꽁꽁 싸두었는데 이게 마치 날개가 달린 것 같이 그 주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다 사라져버리더라. 그런 재미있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재물에 관해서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건 그 소유 그 자체의 의미를 두지 말고 재물이 맺는 그 열매의 의미를 두어야 된다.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 재물을 소유하는 데 목적을 두면 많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재물을 적절하고 보람있게 사용하면 열매가 많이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씀도 있죠. 잠언 11장 24절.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한 푼도 안 쓰고 남을 돕지도 않고 끌어안고 있어도 가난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눠주고 너그럽게 베풀어도 점점 부자가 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이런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6장 20절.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재물에 대한 소유욕 이거는 이제 버리고 하나님 허락하신 한도 안에서 너그럽게 사용하면서 재물로 인해서 종이 되지 말고 사용권을 가진 자유하는 주인처럼 우리가 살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기쁨의 하루를 살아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재물에 대한 과도한 욕망이 저희의 삶을 얼마나 피폐하게 만드는가를 깨닫게 하시고 주신 것으로 절제하고 감사하며 또 보람있고 아름다운 곳에 사용할 수 있는 지혜도 얻게 하사 재물의 노예가 아닌 자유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한 주간의 삶에 하나님의 은총을 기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